비비고 왕교자와 김치왕교자의 조합은 맛과 편리함을 동시에 갖춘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풍부한 육즙과 신선한 재료로 가득 차 있어 한 입 베어 물면 깊고 진한 맛이 입안을 가득 채웁니다.
Artlist.io.
특히 김치왕교자는 아삭한 김치의 알싸한 맛이 더해져 만두의 풍미를 한층 끌어올립니다. 조리법이 간편해 팬에 구워도 찌거나 전자레인지에 데워도 맛있게 즐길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손쉽게 한 끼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대량 구매 시 가격도 저렴해 경제적이며 넉넉한 양 덕분에 가족과 함께 나눠 먹기에도 안성맞춤입니다. 신선한 상태로 배송되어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비비고만두는 여러분의 식탁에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